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만 어, 조금은 좀 실무적으로 어떤 그런 게 적절한지는 조금 좀 어, 논의를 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나 분명히 이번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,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뭉쳐야 되고, 경제 문제를 제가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야말로 경영학과 출신인 거 아세요?
네, 몰랐습니다.
사실 경제학은 조금 헛겁니다. <laughs> 저는 경제학을 했습니다만 사실 기업의 현장과 재무관리부터 시작해서 인사관리, 생산관리, 저 판매관리 이런 거를 다 하는 데가 경영학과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그치지를 않고 일찍부터 이렇게 문제의식을 가지시고 노동 현장에 가셔서 또 그런 그 노동 현장을 어, 뭐 그때는 대개 그런 것들이 민주화 운동하고 연결이 됐습니다만 우리 국가의 민주화를 위해서도 크게 기여하셨고 해서 많은 존경을 받고 있는 분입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당연히 우리 후보님을 어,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어, 다 해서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떤, 어떤 저 입장이 좋은지 그거는 실무적으로 조금 협의를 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, 그렇게 허락해 주시죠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어, 하여튼 우리 어, 한덕수 선배님께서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끌 뿐만 아니라 우리 어, 경제 위기 극복에도 어, 확실하게 어, 탁월한 어, 그 어, 성과를 내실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요. 또한 어, 국가 위기의 극복, 여러 가지 대미 관계나 어, 각종 외교 관계, 예, 그리고 또 국민 통합을 위해서도 탁월하게 제가 가지지 못한 많은 그 역량을 가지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제가 옛날에 우리 선배님께서 주미 한국 대사를 지내실 때 제가 그때 국회 외교위원회에 대해서 대사관저로 초대해 주셔서 가서 또 대사관에서 오찬도 베풀어 주시고 또 사모님하고 같이 아주 훌륭한 그런 대접을 많이 받았는데, 저는 참 이런 훌륭하신 분이 이번에 우리 당의 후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졌는데, 그보다 더 시급한 여러 가지 문제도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좀 어, 상처를 많이 받더라도 제가 죽기 살기로 해서 이겨라 이런 명령을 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제가 그까지는 잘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국정을 운영하는 데서는 반드시 우리 선배님을 잘 모셔서 훌륭하게 모든 이 국민들이 바라는 국가 위기, 경제 위기, 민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항상 배우고 또 잘 모시고 그렇게 하도록 제가 약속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.
네, 이게 자, 우리 모두 한번 박수를.
자, 여, 그, 그, 한번 포옹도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.
네,
여기 다 네, 그리고, 그리고 잠시 그 우리 기자분들께 공지드리겠습니다.
바쁘시겠지만,
잠시 비공개로 좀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두 분 말씀 마저 나눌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 잠깐 나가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잠깐만 비공개로 장례 정돈하고요.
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저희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만, 네, 네.
네, 네, 잠시 그 좀 정리를 해서 네, 네. 잠시 잠 나가.